자, 업비트 제로엑스입니다. 자, 작년부터 제가 영상 정말 꾸준하게 계속해서 올려드리면서 지금 같은 시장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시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드디어 불장입니다. 지금 현재 최소 저희와 3개월 이상 같이 하신 분들 이 제로엑스 하나로 계좌 대비 200% 넘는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1억이라는 역사상 최고점까지 찍어준 상황에서 지금 이런 코인들 정말 놓치면 아쉽고요. 지금 현재 상황이 지금 내가 여기서 들어가도 되는지, 그러니까 신규 진입을 해도 되는지, 이거 다음 급등 코인은 무엇인지, 혹은 저희처럼 미리미리 들고 잘 계셨던 분들이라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서 나와야 되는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이 있으실 겁니다. 자, 이제 정말로 집중을 해주셔야 하고요. 내가 집중을 하지 않고 실시간 대응을 받아볼 수 없다라고 한다면 정말 잘못된 길로 언제 다시 한번 이 기다림의 시간이 언제까지 쭉 이어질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 실시간 대응, 이 매도 타이밍까지 완벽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는, 그리고 이 다음 급등 코인까지 안내해 드릴 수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 휴대폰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제발 미리미리 입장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 이렇게 현재 제로엑스 지금 정말 꾸준하게 계속해서 상승을 해주고 있고요. 이 제로엑스 같은 경우 저의 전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마지막입니다. 이제 곧 급등이 나옵니다 등등 영상을 정말 꾸준하게 업로드 해두었기 때문에 전 영상들을 보시고 미리미리 연락을 남겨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지금 정말 단 한 분도 이탈 없이 지금까지 역대급 수익률 기록하고 있고요. 그냥 가만히 있지 마시고 뭐라도 꼭 해보셔서 정말 자그마한 수익이라도 보셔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여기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월 12일 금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테조스 코인 추천드리면서 매수가는 1,400원 이하에 매도가는 1,700원, 비중은 50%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ABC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있기에 내려오는 저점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신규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테조스 같은 경우 단기 ABC 파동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곧잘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에 연락이 왔었기 때문에 단기 ABC 파동 마지막 자리에 막차 안내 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ABC 파동의 마지막이 나오는 구간, 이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근까지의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수요 또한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이었고 다시 전 고점까지 충분하게 올라와 줄 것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언제 다시 올라와야 하는지 봐야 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0.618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피보나치 0.618 부근에서 반등 신호가 정확하게 나왔고 아침에 바로 반등을 성공해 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0.618 부근에 진입을 하여서 이렇게 단기 ABC 파동의 마지막 A 부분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1,700원 부근, 이 1,700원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1,700원의 매도가를 안내해 드린 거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1월 12일 저녁에 다음날 새벽으로 넘어가는 자정쯤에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부근 1,400원 이하 부근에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와 주었는데 이종 고점 1,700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그 이상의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에 안전하게 1,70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으며 안전하게 수익 보시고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최소 20% 정도의 수익을 전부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테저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코인 불장 및 큰 상승장까지 남아있는 시장으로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뭐라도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와 함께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셔서 이러한 상승장, 이러한 급등 코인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뭐 저희가 나중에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 꼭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제로엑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최소 200% 이상 저희와 3개월 전부터 같이 하셨던 분들 최소 200% 이상 이 계좌 대비 이 제로엑스 하나로 수익 보셨고요. 정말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여기서 이 제로엑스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지금 진입해도 되는 걸까라고 생각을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전 최고점까지 뚫어주는 코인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여기서 폭락을 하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언제 다시 폭락이 올지 모릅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폭락하는 시점이 지금은 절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제로엑스와 같이 내가 먹을 수 있는 코인들이 정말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이러한 급등 코인들, 이러한 상승 코인들 다 안내해드리고 미리미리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정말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제 휴대폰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이러한 자리들 무료, 정말 무료로 다 안내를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저희와 마찬가지로 정말 역대급 수익 기록을 하시는 분들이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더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제가 작년부터 말하던 비트코인이 1억을 찍어 주었고요. 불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불장부터는 정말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아는 정보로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엔 주식시장이라는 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주셔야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이 문자 1번 남겨주셔서 앞서 말씀드린 코인 정보 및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 문자 한 번만 남기셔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혼자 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 맞춤 포트폴리오 제공 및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수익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다음 대응, 다음 준비는 반드시 해두셔야 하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 수익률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 정도 한 번만 해주셔도 정말 충분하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계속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굳이 돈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내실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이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정말 무료로 전부 진행을 하니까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